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믿음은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어제는 이스라엘 민족의 전체적인 학대를 묘사했는데 오늘은 그 앵글을 좁혀서 한 가정에서 일어난 일들을 담고 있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는 레위 가족 중에 태어난 아기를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둡니다. 바로의 영아 살해 명령 이후에 한 레위인의 가족에 아기가 태어났는데 남자아이였습니다. 부모가 숨겨서 길러보려고 했지만 더 이상 숨길 수 없어서 갈대 상자에 아기를 담아서 나일 강가에 띄우게 되는데요. 아기의 누이는 멀찍이서 그 상자를 바라봅니다. 5절부터 7절까지는 바로의 딸이 아기를 발견하고 유모를 구합니다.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왔다가 갈대 상자를 발견하고 그 안에 아기를 보게 됩니다. 그 아기가 히브리인의 아기임을 알았던 바로의 딸에게 아기의 누이가 유모를 데려와서 젖을 먹여도 되겠는지 묻게 되죠. 8절부터 10절까지는 친어머니의 젖을 먹고 자란 아기는 이후에 바로의 딸의 아들이 됩니다. 아기의 친어머니는 내막을 모르는 바로의 딸의 명령으로 삭슬 받아가면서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되죠. 아기는 자라서 바로의 딸의 아들이 되고 물에서 건져냄을 받은 자라는 뜻의 모세라는 이름을 얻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본문의 요약인데요. 우리가 큐티를 할 때 항상 원어 성경을 살펴볼 필요는 없지만 본문의 흐름 속에서 핵심 키워드라고 여겨지는 단어는 한 번쯤 찾아봐도 좋습니다. 2절에서 말하는 잘생긴 것을 보았다라는 말은 토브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단어는 창세기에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하실 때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말에 사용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모세의 어머니는 모세를 보면서 바로의 위협도 빼앗지 못할 큰 기쁨을 느꼈던 것입니다. 또한 한글 개역개정 성경에는 생략이 되어 있는데 새번역 성경이나 우리말 성경에서는 5절 말씀을 시작할 때 마침이라는 말로 시작하고 또 쉬운 성경에서는 그때라는 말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갈대 상자가 바로의 딸의 눈에 들어온 것이 하나님의 시간과 타이밍에 이루어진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쁨, 그 아들을 최선을 다해서 숨겨 양육을 했지만 커지는 울음소리를 감당할 수 없어서 아기를 갈대상자에 담아서 띄어보내야 했던 그 부모의 마음을 생각해 봅니다.
아마도 심장을 도려내는 아픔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11장 23절에 보면 이 부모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이 일을 감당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부모는 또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갈대 상자를 띄웁니다. 내가 붙들고 있으면 내가 감당해야 하지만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 띄워보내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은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시는 분입니다. 모세의 부모에게는 바로의 명령을 따르지 않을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카이로스, 즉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그 때를 당장 알 수 없지만 믿음으로 기다리고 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모든 상황과 사람들을 아울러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맞섰던 애굽까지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쓰이게 되죠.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최선을 다한 후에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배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만들어 가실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나에게 주신 사명을 붙들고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는 것이 믿음을 가진 자의 표현인 것 같습니다. 곧 망할 것 같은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묵상하는 식구들 가운데 풍전등화 같은 환경에 처한 분들이 계시다면 주어진 일들 가운데 토브를 발견하시고 최선을 다해서 노를 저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일들을 믿음으로 맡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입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의 때를 기쁨으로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